안녕하세요. 날씨가 일교차가 그렇게 크다가 갑자기 야간 온도가 높아졌습니다. 어제부터 높아졌어요. 어제부터 굉장히 많이 높아졌는데요. 지금 시간이 그 글쎄요, 아홉 시 한 반 정도 돼 보이는데 아직 이십사 도예요. 야간 온도가. 아침에 한 이십 도까지 이렇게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자, 이제 그 야간 온도 걱정을 했더니 이제 야간 온도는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그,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뭐 태풍 영향인지 몰라도 어쨌든 지금 야간 온도가 굉장히 높, 높아요. 예, 일 호 태풍도 굉장히 늦게 발달을 했고, 어, 지금 뭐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고 돼 있었는데 지금 많이 좀, 예, 예상보다 좀 빗나간 것 같아요. 그제 아래 남부지방이 그렇게 많이 왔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 충청도는 어, 굉장히 심한 가뭄 속에서 이제 습도가 높아질 정도로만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중부지방이 오늘, 어, 제가 이걸, 어, 내일 올릴 건데요. 오늘 많이 오는 것 같았어요. 예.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앞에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중간 이만큼 까맣게 변한 잎이 있죠. 올해는 냉해 입, 입지를 않을 걸로 예상을 했어요. 제가 워낙 늦게 열었기 때문에, 예, 그 이제 통풍 문제하고 이제 사실 이게 교차해서 어느 시점이 가장 정확한지 그걸 계산하다 보니까, 어, 늦으면은 유월 중순, 좀 이르면 오월 한 이십 일 전후 이렇게 됩니다. 양쪽 개폐요. 예. 그런데 제가 개폐하던 날 건조했었어요. 어, 개폐하던 날, 양쪽 개폐하던 날 좀 건조가 한 이틀 지속됐는데 아마 그때 데미지를 입은 것 같습니다. 자, 겨울에 냉해를 입었을, 겨울이가 아니고 봄에 냉해를 입었을 때는 그 나타나는 게 좀 시간이 걸리는데요. 요즘은, 어, 이제 한참 생장기 때니까 좀 빨리 나타납니다. 빠르면 일주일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왜 그러냐면, 자, 이번에 이제 또, 어, 태풍 때문에 지금 온도가 굉장히 올라갔는데 습도도 높고, 그러면 난초는 아주 배양 최적기죠. 신화도 지금 잘 나오고 잘 크는 단계니까요. 그런데 그 장기 예보를 길게 내질 않고 있습니다. 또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해수 온도는 어, 생각보다 많이 올라갔습니다. 어, 그거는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해수 온도가 표층 온도만 이제 보통 알려주는데, 표층하고 심층하고 이제 중간 단계, 여기 서해는 찬물이 예, 들어왔다 나갔다 해요. 그래서 이제 냉수대가 들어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바다 나가면. 그럼 고기가 잘 안 잡히고 물이 굉장히 맑아요. 예, 그게 어, 계속 유지가 됐었다는 걸 저는 이제 어, 낚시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거든요. 그 지금 괜찮냐고, 물 색깔 좋아요? 또는 고기 잘 잡혀요? 이렇게 이제 제가 물어보는데, 그거는 이제 난초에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해수 온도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여쭤봤는데 어, 잘 잡힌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어, 지금은 이제 냉수대가 또 들어오다 멈춘 상태죠. 그러면은 금방 데펴집니다. 바닷물이 데펴져서 어, 활성도가 굉장히 좋아요. 이제 그런 형태인데, 그러다 보니까 야, 습도는 높아질 것이고 안개도 들어올 거고, 예, 난초는 어, 신화 생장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겁니다. 이제부터. 그래서 이 냉해는 어쩌면 한 번 더 조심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지 않고는 어, 어, 그러고는 이제 괜찮아질 것 같은데요. 장마가 좀 예년에 비해서 좀 빠를 수도 있다고 자꾸 얘기하거든요. 제주도는 벌써 왔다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어, 지금 이제 진짜 생장기가 되죠. 그러니까 냉해는 가장 늦게 오고, 그 다음에 생장 속도에 거의 이제 신화가 아, 굉장히 많이 자라는 그런 시기에 맞춰서 오기 때문에 아마 어, 그런 또 못 보던 그런 계절을 제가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냉해는 별도로 특별히 지금 이런 형태요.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로 나타날 때는 특별한 약은 없고요. 보통 이제 살균제 중에 탄저병 약 정도 하면은 어, 더 이상 진전이 안 되고 멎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제가 냉해 관련해서 어, 잎이 문제가 생겼을 때 예, 줄 수 있는 것이 그때그때 감염이 다르기 때문에 어, 거기에 맞춰서 농약을 보통 예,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아, 이거 도저히 그걸 뭐, 저 구분을 못 하겠다 그러시면 어, 보통 탄저병을 위주로 어, 되어 있는 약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예, 훨씬 더 빨리 예, 멈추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한때 오티바도 이렇게 바르고도 했죠. 예, 그럼 멈춘다고 그랬어요. 예, 뭐 그렇게도 얘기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지가 멈춰야 멈춰집니다. 예, 그래서 예, 그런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냉해 관련해서는 이제 앞으로는 어, 한 번 정도 혹시 모르니까, 예, 그러면은, 그럼 예방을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야간 온도가 많이 떨어져요. 지금 이제 이십 도가 넘어야 되는데 내륙 같은 데는 뭐 좀 더 내려갈 수도 있죠. 십팔 도 정도 될 수가 있죠. 이십 도 밑으로 내려가는데 그 온도가 한 삼 도 이상 차이가 날 경우는 어, 분무를 해주는 방법도 있고요. 그 수분, 그러니까 뭐냐면 결국은 습도가 떨어지거든요. 예, 그거하고 더 연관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관리하는 방법과 내려서 닫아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자동으로 해놨기 때문에 지금 이미 개폐가 돼서, 어, 제가 인위적으로 내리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관리하시면, 예, 잘 키운 잎, 망가지는 잎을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아직도 제가 자주 못 뵈서 <laughs> 굉장히 죄송한 말씀을 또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